마무리를 하면서 넘어가. 이런데 외곽이나 이런데 외곽 정리한 것들도 보면 딱 정리가 돼 있지. 이 상태에서 그냥 끝났다 해도 무방한. 여기서 한번 딱 뚫고 나오는 연출이나 이런 게 보여서 이런 스팟들이 좀 생기면 좋을 것 같아. 이런 데서도 넓으니까 한번 옆으로 틀어지는 애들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살짝 옆으로 틀어져서 좁은 면들이 한번 이렇게 보여주거나 하면은 초점에 대한 게 더 명료해질 것 같아요. 그런 것만 좀 신경 쓰시고.
사이사이에 펜을 넣으려고 했는데 너무 그 사이가 다 너무 그 넓게 마- 넓은 부분이 많아가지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아, 그 지금 펜을 넣는다는 거는 의도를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지금 볼 때는 펜은 그 노트에 대한 어떤 trimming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노트들이 이런 식으로 배치가 돼 있잖아.
너무 많아요.
그럼 그 배치들에 대한 어떤 공간감을 보여주기 위한 요소로 좀 쓰면 돼. 나 같으면 이 세 개는 괜찮아. 아까 여기 강조했듯이 하나 정도는 그냥 이렇게 앞으로 나와도 될 것 같고, 얘는 또 추가를 한다면 난 여기다 넣을 것 같아. 여기다. 왜? 얘와 얘, 이 형태, 이 판과 이 판에 대한 공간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해돼?
네. 네, 근데 그런 식으로 넣으면 너무 비어 보이지 않아요, 화면이?
그리고 어. 일단 비어 보이게 되면은 근경 요소를 좀 활용해야지. 비어 보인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균형이 맞나 안 맞나를 한번 보면 되는데, 지금은 너무 중앙 배치라서 균형 자체가 좋긴 하지만 지루하게 균형이 잡혀 있으니까 요런 데다가 하나 펜을 하나 크게 넣어서 앞뒤 간격이라든지 이렇게 뒤에 이런 판들로 널찍하게 균형이 잡힌 거에 대해서 여긴 얇은 형태가 한번 비대칭 균형을 잡아준다 라고 생각하면은 그렇게 뭐 비어 보이진 않아. 앞뒤 공간만 조금 더 인지될 수 있게 해주는 용도, 뒷면 형태가 한번 눌려져서 여기는 약간의 밝은 면이겠지? 그런 것만 들어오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좋아. 이런 연출도 되게 재밌고, 이런 어떤 링 형태와 함께 면, 선, 그리고 공간에 대한 어떤 조율, 이제 형태의 조율이나 형태, 형과 형태에 대한 어떤 이제 정리를 잘 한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텐션 빵 하고 주지. 좀 더 완만하게 나오고 계속 들어가니까 얘 이후에 그 다음 과정, 얘가 한 뭐 백의 어떤 연출을 보여줬으면 얘가 한 십이야. 얘가 한 삼십 정도는 되고 싶은데 이거 한 십오에서 끝나버리니까 아, 조금 아쉬워. 그런 것만. 그리고 여기서의 어둠의 양들은 조금씩 더 늘어나서 이 주변의 밝음들이랑 좀 더 단차가 나게끔 뭐 만들어준다든지 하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 요, 요거?
그거 네, 어두워요.
어. 아니, 전혀 높지 않아?
네.
오, 살짝 더 눌려도 상관은 없어.
그래요?
어, 점적인 흐름들을 이렇게 점적인 요소로 인한 더 그림이 좀 동세감 있어질 것 같아. 이해되지?
네.
어, 그렇게만 한번 좀 진행을 해봐.
네.
이런 명도 대비값을 강하게 그때그때 딱딱 전화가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과정이 좋은 친구들 보면 마무리를 하면서 넘어가. 이런데 외곽이나 이런데 외곽 정리한 것들도 보면 딱 정리가 돼 있지. 이 상태에서 그냥 끝났다 해도 무방한. 더 그리냐 좀 형태를 덜 그리냐의 차이지, 마무리가 됐나 안 됐나 갖고 논, 논, 논의를 하기에는.
좀 깔끔하게 그런 경우는 안 생기게 이제 만드는 거지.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대비감, 경계차나 이런 것들도 과감하게 주고 외곽에 대한 정리도 그때그때 해나가면서 들어가죠. 흐트러진 데가 없잖아. 그런 측면에서 정돈감 있게 잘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높이면서 들어가는 거지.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밝음과 어둠의 대비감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요런데, 이런데 잘 봐, 이런데. 이면과 이면, 요 부분에 대한 요 면과 요 면에 대한 밝음, 어둠, 이제 명도 대비차만 확실하게 내주면서 들어가죠. 이런데, 이런 계획들도 그렇고. 밝음, 어둠, 밝음, 어둠, 밝음, 어둠. 계획 잘 세웠네. 이렇게 딱 반사광 살려준 것도 한번 보세요. 이런 것들을 한번 잘 보고 자기 그림에 좀 얻어가려고 해야 돼.
전체적인 그림 분위기입니다. 상당히 단단하게 잘 진행하고 있어요. 단단하게 완결감들도 다들 또 좋게 진행되고 있고 분위기는 되게 좋아요. 그냥 한 장 한 장 봅시다. 디테일 좋다. 이런데 디테일 화질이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아무튼 이런데 디테일하게 구겨짐이나 이런 것도 산뜻하게 표현한 것들도 보면 잘 했고요. 앞뒤에 대한 간격들도 상당히 잘 맞춘 것 같아요. 단단하게 잘했고 밀도가 얘기했는데 이제 점적인 요소나 이런 것 좀 추가하라고 했는데 거기까지는 아직 진행이 안 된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의 어떤 표현들이 되게 세밀하게 나와요. 단톡방에 다 올라와 있으니까 나중에 자기 휴대폰에 저장해놓고 보셔도 됩니다. 컨트라스트 정리가 안 돼 있어서 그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런 것도 좋아요. 저건 잉크가 번진 표현을 좀 하려고 한 건가? 이런 거는 그런 거 같네. 이런데 막 고색으로 막 찾아준 거 봐봐. 이런 거 괜찮은 그림이다 라고 돼 있는 것 중 이런 모서리 표현에 소홀한 그림은 거의 없거든. 오늘 고생했고 질문 있는 사람들은 개인톡 주세요. 자, 그럼 채팅에다가 안녕히 계세요 한번 치고 나갑시다. 고생했어요.